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거 뭐냐, 또 오랜만에 6개월? 아니 한 1년 만에 돌아온 것 같은데요. 바로 가성비 스마트워치 베스트 4입니다. 저는 10만원 이하의 초가성비 제품부터 100만원이 넘어가는 애플의 울트라워치까지 정말 다양하게 써봤는데요. 소신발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워치를 차면서 저렴한 제품과 비싼 제품의 차이 솔직히 체감하기 어렵고요. 유일한 차이가 하나 있는데 뭐냐, 내 행동거지를 좀 조심하게 된달까. 괜히 가다가 막 그래서 어떻게 내 소중한 거 이렇게 하게 되는 그런 불편함 말고는 진짜 기능적 차이, 내 인생에서의 변화 이런 거 전혀 없더라고요. 결국에는 이 스마트워치라는 게요, 시계, 그 본연의 기능, 그리고 운동 측정, 전화, 알림, 수면 추적 이런 것들이 주 기능이잖아요. 이런 거는 10만원 미만 제품이나 100만원 이상 되는 제품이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뭐 다소 정확도의 차이가 있다고 하지만 써보면 크게 체감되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매년 새로운 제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가 더 좋아졌다, 조금 더 가벼워졌다 라고 하지만 실제로 느끼는 가장 큰 차이는 약간의 디자인 정도? 그래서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 바로 2024년 하반기 현 시점 가장 구매하기 좋은 가성비 스마트워치 베스트 4입니다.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첫 번째는 이 모델입니다. 와피크 Y8 스마트워치입니다. 가격 55,900원, 크기는 1.43인치, 배터리 290mAh, 최대 5일 동안 사용 가능하고요. 무게는 46g입니다. 나머지들은 좀 빼볼게요. 스마트워치를 처음 써본다, 어린 자녀가 쓸 스마트워치가 필요하다, 가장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워치 필요하다, 그럼 이 와피크 Y8 강력 추천드립니다. 결론부터 말하면요, 운동 측정 기능은 기본이고요. 전화 수신, 발신 모두 가능하고 카톡, 인스타 알림까지 다 받을 수 있는 초가성비 스마트워치인데요. 이 와피크, 일단 이름부터가 뭔가 와피크 모임? 뭔가 중국스럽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반응할 수 있지만요, 와피크 사실 스마트워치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꽤나 괜찮은 브랜드입니다. 그 중에서 이 Y8은요, 깔끔한 원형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을 가진 프리미엄 제품인데 가격이 59,000원입니다. 잠깐만, 프리미엄인데 59,000원? 맞습니다. 진짜 웬만한 프리미엄 기능 다 들어가 있어요. 일단 운동할 때 쓰기 너무 좋은데요. 우리가 자주 하는 산책, 러닝, 자전거 같은 일반적인 스포츠 활동에서는 측정이 너무너무나 잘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애플 스마트워치랑만 운동할 때 같이 착용하고 측정해봤는데요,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100만원이 넘어가는 친구랑 59,000원짜리 친구랑 그만큼 큰 차이가 없다 보니 가성비를 따진다면 얘가 압도적으로 현명한 선택이라는 거죠. 다음으로 1.43인치 크기의 엄청나게 큰 화면, 아몰레드 패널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 앞에 조명이 이렇게 엄청나게 큰 게 두 개, 세 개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때요? 굉장히 선명하고 밝죠? 역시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답습니다. 핸드폰도 이 화면이 작으면 글씨가 잘 안 보이고 가독성 떨어지고 불편하잖아요. 그보다 더 작은 스마트워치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런데 Y8은 다른 스마트워치들보다 화면이 일단 크다 보니까 100만원이 넘어가는 애플워치 울트라랑 비교해도 이 정보량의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보세요. 괜찮죠? 핸드폰, 태블릿, 노트북에나 들어갈 법한 아몰레드 패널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조명이 밝은 형광등 아래 혹은 햇빛이 강한 야외에서도 시계를 볼 때, 알림을 볼 때 꽤나 선명하게 볼 수 있고요. 심지어 전화 수신, 발신도 모두 되다 보니까 급할 때 주머니에서 스마트폰 꺼내지 않고 이걸로 통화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너무 편하더라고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기능은 역시 알림 기능이었는데요.
메시지, 카톡 알림 등 다양한 알림 모두 가능하고 내용 확인도 가능합니다. 워낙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제가 이미 리뷰를 했었는데요. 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알림 왜 안 되냐? 너 된다며 왜 안 돼? 라고 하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우리 형님들이 잘 모르셔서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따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용 앱 설치한 다음에 하단 중간에 있는 나의 기기 알람, 모든 알림 사용을 활성화하면요, 지원하는 모든 종류의 앱 다 알림 받을 수 있고 내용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무게도 상대적으로 가볍고 가격은 너무너무 가볍다 보니까 남녀노소 부담 없이 막 쓰기에 참 좋은, 하지만 막 쓸 수 있다고 또 제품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화면이 어둡거나 이런 것도 아니다 보니까 너무너무 가성비 좋아서 이거 같은 경우에 쿠팡에서 항상 잘 팔리는 베스트셀러 제품 중 하나입니다. 진짜 무난한 가성비 스마트워치 원한다? 강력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제품입니다. 샤오미의 레드미 워치 4. 가격은 99,800원이고요. 크기는 1.97인치, 배터리는 470mAh, 최대 20일까지 갑니다. 어마무시하죠? 무게는 31.5g으로 가볍고요. 운동 기록 당연히 되고 통화도 가능하고 전화, 메시지 알림, 혈중산소, AOD, 심지어 든든한 생활방수까지 지원합니다. 일단 화면이 큰 가성비 스마트워치를 원한다? 그렇다면 다른 거 볼 필요 없습니다. 이 샤오미 레드미 4가 완벽한 정답이 될 거예요. 샤오미가 어떤 기기든지 가성비 좋게 만든다는 건 아마 요즘 사람이라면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이전작이었던 레드미 3가 진짜 극찬 of 극찬을 받았었는데요. 가장 최근에 출시한 이 레드미 4는 이보다도 훨씬 더 만족감이 높아서 진짜 역대급이다 라는 평을 받고 있어요. 제가 실제로 써봤을 때도 야, 이거 왜 이렇게 부드럽지? 왜 이렇게 좋지? 언제 이렇게 또 좋아졌대? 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일단 1.97인치 대형 화면과 사각 형태로요. 애플워치 울트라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비교를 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스마트워치는 이렇게 원형 형태인데 이 레드미 워치랑 울트라의 경우 이렇게 사각형이죠. 아무래도 원형 디자인이 조금 더 클래식하고 일반 시계 같은 느낌이 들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 예쁜 건 요게 더 예쁜데 정보량, 그러니까 한눈에 뭔가를 볼 수 있는 양은 이렇게 사각 형태가 더 많고 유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취향에 따라 선택하면 될 것 같은데, 놀라운 건 이렇게 사각 형태로 화면도 크고 애플워치 울트라랑 거의 유사한 화면 비율을 가지고 있는데 무게는 절반 수준입니다. 스마트워치가 이 안에 패널, 프로세서, 배터리 등등 크기에 비해서 이것저것 굉장히 들어간 게 많다 보니까 상당히 무겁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좀 무거운 거를 하루 종일 차고 다니다 보면 어우, 좀 팔이 피로한데? 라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리뷰를 위해서 다양한 제품 쓰다 보니까 이것저것 쓰다가 어느 순간 아, 야, 이번에 테스트하는 제품은 너무 무거워서 사무실에서 못 쓰겠는데? 그래서 알림이 중요하지만 사무실에서는 따로 빼놓고 충전기 같은 데 걸어놓고 쓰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어우, 하루 종일 차고 다녀도 너무너무 가볍죠. 쾌적하죠. 심지어 여기에 화면까지 크다 보니까 이 많은 정보량이 필요해서 울트라 같은 큰 화면이 필요한데 또 무거운 거 싫었던 분들은 이 레드미 워치 4가 완벽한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화면이 큰 동시에 갤럭시 워치 6, 애플워치 SE랑 비슷한 무게고 또 상대적으로 더 가벼운 편이라서 착용했을 때 만족감은 계속해서 올라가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터리 타임이 무려 최대 20일까지 갑니다. 제가 보기엔 사실 착용감도 중요하지만 이 배터리 타임이 가장 크게 사용자 경험을 좌우하는 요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리 좋으면 뭐해, 아무리 화면 밝으면 뭐해, 배터리를 맨날 맨날 충전해야 돼. 아, 이거 정말 귀찮거든요. 어제 충전한 거 깜빡했다? 괜찮아요. 지난주에 충전한 거 깜빡했다? 괜찮아요. 다음 주에 충전하면 돼. 전화 수발신, 알림 모두 다 가능하고 심지어 방수도 잘 되는데 자동 물배출 기능 같은 프리미엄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건 좀 너무 좋은 거 아닌가. 이번 여름처럼 물놀이 할 때 그냥 차고 놀다가 샤워까지 하고 나중에 물배출 기능으로 빵빵빵 물만 빼주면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진짜 샤오미답게 가성비가 너무 끝내주는데요. 아마 이 샤오미 제품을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이거 살까 아니면 비슷하게 생긴 나싱 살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샤오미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 샤오미가 나싱보다 베젤도 얇고요. 자동 밝기 조절까지 있어서 완성도가 더 높거든요. 확실히 샤오미도 이제 좀 짬바가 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거 너무 잘 만들어. 퀄리티가 굉장히 높습니다. 운동 측정 기능도 나싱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클래식한 디자인 원한다? 와피크. 나는 정보량이 중요하다. 그리고 조금 더 프리미엄 이미지를 갖고 싶다 라고 한다면 레드미 워치 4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모델입니다. 아무리 가성비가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나는 삼성, 애플 같은 좀 유명한 대기업 제품 원해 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드릴 수 있는 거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6입니다. 가격 현재 쿠팡에서 17만 8천원이고요. 크기는 1.31인치, 배터리 300mAh, 무게 28.7g, 운동 기록 당연히 가능하고요. 통화 가능, 전화, 메시지 알림, 혈중산소, AOD, 생활방수 모두 모두 지원합니다. 내가 갤럭시 쓰고 있다. 부모님, 자녀 선물용 워치를 고민 중이다. 그럼 당연히 갤럭시 워치가 너무너무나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죠. 제가 아무리 앞에서 와피크가 좋네, 뭐 샤오미가 좋네 라고 해도 이 삼성이라는 브랜드가 딱 나오는 순간 갑자기 믿음이 가죠. 역시 그래도 삼성이지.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규모 자체가 다르잖아요. 대기업이잖아요. 우리가 똑같은 스펙, 똑같은 제품이라도 더 비싼 삼성을 구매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 같아요. 그냥 단순히 유명해서가 아니라 그 제품, 그 브랜드에서 오는 신뢰도가 있기 때문에 삼성이라면 일단 퀄리티 어느 정도 이상으로 만들었겠지, 그리고 고장이 나더라도 수리 잘 해주겠지, 튼튼해서 오래 쓸 수 있겠지 라는 기대감이 있다는 거고, 그 신뢰감이 그대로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갤럭시 워치 6는 가격은 정말 정말 저렴하고 만족도는 엄청 높은 그런 제품인데요. 기존의 클래식한 손목시계 느낌이 나는 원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전화, 카톡, 문자 다 되고요. 갤럭시 웨어러블 앱 연동해서 다양한 설정 가능합니다. 삼성 헬스로 운동부터 수면 체크 모두 가능하고 심지어 인바디까지 측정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게 뭐 의학적으로 정확한 수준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단순히 운동 측정하는 거를 넘어서 내 몸을 관리하는 용도로 쓰기에 너무너무 좋다는 거죠. 심지어 티머니도 가능하다 보니까 대중교통 탈 때 삑! 너무너무 편하죠? 갤럭시 스마트폰을 쓰고 있다면 굳이 피해가지 않아도 되는 너무너무나 좋은 선택지인데요. 그런데 곧 갤워치 7이 나온다는 얘기했어요. 그럼 고민이 되죠. 7 나온다는데 그럼 당연히 7 사야 되는 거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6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떤 제품이든 가성비 좋게 구매하는 방법, 바로 신작이 나왔을 때 그 이전 모델, 구형 모델 사는 거, 떨이할 때, 재고 처리할 때 할인 들어갔을 때 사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리죠. 사실 노트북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뭔가 업그레이드가 될 때마다 엄청나게 성능이 달라지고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는 제품들은 원한다면 최신 제품을 사는 게 맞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워치류는 사실 그 매번 바뀔 때마다 크게 바뀌는 게 없어요. 그냥 조금 무게 몇 그램 더 가벼워졌다, 디자인 조금 바뀐다. 근데 이미 갤럭시 6는 주관적이긴 하지만 디자인에서는 너무너무나 완성되어 있는 상태 같아요. 더 이상 뭐 바랄 게 없어. 그러다 보니 차라리 지금 이 시기에 갤럭시 6 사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지 아닌가. 그리고 갤럭시 워치 7 나오면 좀 많이 비쌀 것 같습니다. 요즘 대부분의 전자제품들 신작들이 모두 모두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요. 갤럭시 핏이라고 스마트 밴드 나온 거 아시죠? 저렴하게는 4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었는데 최신 제품 보니까 거의 9만원에 육박합니다. 잠깐만, 이런 추세라면요, 갤럭시 워치 7 가격도 예상이 어느 정도 되죠? 절대 가성비로는 사기 어려운 그런 가격대가 될 것 같습니다. 갤럭시 워치 6는요 지금 가격 약 18만원 정도, 그리고 조금 더 카드 할인 들어간다? 17만원, 16만원 선에도 구매 가능합니다. 왜 안 사죠? 빨리빨리 줍줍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애플워치 SE 2세대입니다. 가격 30만원이고요. 크기는 1.57인치, 배터리 225mAh, 무게 26.4g, 운동 기록 가능하고요. 통화 가능하고 전화 메시지 알림 다 되고요. 생활방수 그리고 애플페이 지원합니다. 아이폰을 쓰고 있어요. 가성비 스마트워치를 원해요. 그러면 뭐 굳이 다른 거 안 봐도 됩니다. 그냥 애플워치 SE 사면 됩니다. 이미 애플에서는 SE라는 너무너무나 좋은 선택지를 만들어줬어요. 앞에서 소개한 제품들 연동성 정말 좋지만요, 애플 스마트폰과 애플워치 여기에 이 궁합을 따라오려면 조금 멀긴 했습니다. 이 SE 말고 일반 애플워치 혹은 울트라 고민 중인 분들이 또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요, 굳이 굳이 이 SE 충분합니다. 지금 제가 여기 보여드린 이 울트라 사실 뭐 호기심에 구매했지만요, SE보다 더 좋다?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좀 비싸서 오히려 들고 다닐 때 부딪히면 어떡하지? 기스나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을 하게 되지, 기능적으로 만족감에서 차이가 없다. 오히려 가끔은 너무 커서 부담스럽기도 해요. 굳이 기능 차이라고 찾아보면요, AOD와 심전도, 혈중산소 정도인데 심전도는 사실 일상에서 측정할 일이 거의 없고요. 이 혈중산소 측정은 특허 분쟁으로 인해서 이제 없어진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런 거 있어요 해서 비싼 가격에 판매했는데 죄송합니다, 이젠 그 기능 없어요. 뭐야 이게. 그리고 AOD는요, 개인의 취향이자 기호 차이 정도일 뿐이지 실사용에서 불편함을 줄인 요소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손목만 돌리면 바로 딱 켜지는데 굳이. 물론 울트라의 경우에는 고산 등반, 스킨스쿠버, 사막 달리기 등등 극한의 환경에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물론 우리의 일상도 극한입니다. 요즘 한국에서 살아남기 쉽지 않아요. 거의 여기가 사막 그 이상이야. 하지만 우리가 있는 그 자연적인 환경, 네이처만 따지자면 그냥 뭐 집, 대중교통, 회사, 대중교통, 집, 헬스장, 가끔 좀 야생이라고 한다면 이제 길에서 가끔씩 마주치는 길고양이 만나는 수준, 그거 말고는 그렇게 서바이벌 환경이 없는 것 같죠. 일상에서 쓰기에는 이 SE로 충분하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부분은 애플페이를 지원한다는 거. 그래서 간단하게 런닝 갈 때, 집 앞 편의점 갈 때 굳이 다른 거 안 챙겨가고 이 워치만 있으면 운동 후 단백질 사 먹을 때 편의점에서 삑 하고 결제하면 되고, 이런 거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도 나는 AOD가 좀 중요하고 좀 최신 제품을 사고 싶다 라고 한다면요, 차라리 이런 울트라보다는 가장 무난한 애플워치 9 추천드립니다. 쿠팡에서 사면 오히려 공식 스토어보다 더 싼 거 알고 계시죠? 자, 오늘 이렇게 가성비 스마트워치 4개를 알아봤는데요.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마트워치를 처음 써본다, 진짜 초가성비 모델 원한다, 와피크 Y8. 화면이 좀 크고 가성비 좋은 좀 프리미엄급 스마트워치 원한다, 샤오미 레드미 4.
갤럭시 스마트폰을 쓰고 있다? 그럼 갤럭시 워치 6, 아이폰 쓰고 있다? 애플워치 SE 이런 식으로 선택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끝내기 전에 약간의 사족을 좀 말하자면요, 요즘 스마트워치 수준이 굉장히 굉장히 상향 평준화 되어 있어요. 예전 한 1년, 2년 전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그래서 예전 스마트워치들은 조금 버벅거리고 조금 렉 걸리고 조금 알림 안 오고 뭐 이런 것들 어쩔 수 없다 싶었는데 이제는 달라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네 가지 제품 진짜 가성비 제품들이군요. 써보면 왜 이거 추천하는지 알겠다 느끼실 겁니다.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괜히 비싼 거 사서 돈 낭비하기보다는 이런 가성비 좋은 제품 하나 사서 남은 돈으로 치킨 사 먹고 소고기 사 먹고 하는 게 더 합리적인 소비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